오뚜기라는 장난감이 있습니다. 옆으로 넘어뜨려도 다시 일어나고 앞으로 넘어뜨려도 다시 일어나고 뒤로 넘어뜨려도 계속해서 다시 일어납니다. 아무리 강한 힘으로 넘어뜨려도 다시 일어나고 오랫동안 붙잡았다가 이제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놓아도 다시 일어납니다. 또 계속해서 반복해서 넘어뜨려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납니다. 엄청난 회복 탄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그런 오뚜기 같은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오뚜기 같은 그런 신앙을 가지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마귀가 아무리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계속 유혹하고 많은 것으로 흔들어 놓는다고 해도 다시 벌떡벌떡 일어설 수 있는 이런 영적인 회복 탄력성이 있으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오뚜기가 어떻게 이런 회복 탄력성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오뚜기의 크기가 커서 그럴까요? 또 외적으로 엄청나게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럴까요? 사실 그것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오뚜기의 회복 탄력성은 무게중심을 잡아주는 무거운 중심추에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오뚜기에게는 외부에서 자극해주는 것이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닙니다. 오뚜기에게 가장 큰 문제는 이 중심추가 잘못되는 것입니다. 중심추가 깨져버리거나 중심추가 다른 곳으로 이동해버리면 오뚜기는 아무리 애써도 다시 일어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예수를 믿으면 문제가 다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가 없는 인생이 없습니다. 따라서 신앙생활을 흔들어 놓는 가장 큰 위기의 문제는 외부에서 자꾸 자기를 흔들어 놓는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자기 신앙이 어떤 상황이어도 다시 벌떡벌떡 일어서게 하는 중심추가 깨졌다라는 게 문제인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중심추를 다시 한번 세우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중심추, 그러니까 신앙의 중심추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2차 선교 여행에서 직접 개척한 교회입니다. 지금 바울이 3차 선교 여행을 진행하고 있는데 에베소에서 열심히 선교하고 있는데 편지가 왔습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보낸 편지입니다. 근데 이 고린도 교회의 편지를 보니까 진짜 엄청난 문제들이 가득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하기도 창피한 진짜 굵직굵직한 문제들입니다. 먼저 여러 개의 분파로 나뉘어져서 지금 서로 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각한 윤리적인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성적인 문제가 이 고린도 교회에 가득하다라는 거죠. 또 법정에서 지금 소송이 진행돼서 서로 싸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요, 예배의 문제나 갖가지 많은 영적인 문제들까지 다 지금 함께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이런 한 가지 문제만 있어도요, 아마 PD수첩에 나왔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문제만 봐도 저런 교회는 절대로 다니면 안 된다고 빨리 탈출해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문제가 종합 세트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완전히 영적인 쓰레기장 같은 그런 교회가 돼버렸습니다. 지금 바울은 이런 교회를 향해서 다시 세우기 위해서, 다시 건강하게 회복시키기 위해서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이런 교회를 세우는 바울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이 바울의 지혜 두 가지를 좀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 바울의 지혜가 뭐냐면 먼저 처음 신앙의 자리로 인도한다라는 것입니다. 1절을 보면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이때가 언제일까요? 이들이 심각한 문제에 빠져 있을 때가 아니에요. 이들이 처음으로 신앙을 가졌을 때, 심각한 우상숭배의 지역에서 살면서 신앙과는 전혀 상관없이 살아갔던 이 고린도 사람들이 하나님의 증거를 받고 첫사랑을 느꼈을 때, 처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을 때, 그때로 지금 바울이 이들의 마음을 이끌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사막을 건너는 6가지 방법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사막에서 길을 잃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야기하는데요. 사막에서 길을 잃었을 때는 지도가 아니라 나침판을 보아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현실에 있는 눈앞에 보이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방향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바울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것이에요. 현실 문제에 가득 쌓여가지고 지금 서로 안에 또 자기들 안에 소망이 없다고 생각하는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방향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이들이 지금 회복해야 되는 것은 방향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시선을 다시 방향, 처음 방향이었던 처음 신앙의 자리로 이끌어가고 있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힘들 때, 신앙이 흔들린다고 생각이 되어졌을 때 우리가 마음의 방향을요, 우리가 이 현실에서 나침반으로, 이 현실의 문제에서 방향으로 시선을 옮겨야 된다라는 거죠. 처음 사랑으로 시선을 옮겨 놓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흔들린다 이 말은 처음 신앙으로 다시 돌아오라는 사인인 거죠. 내 속에 힘든 것이 자꾸만 느껴진다. 그러면 어디로 가야 돼요? 처음 나를 깊이 사랑으로 만나 주었던 그 처음 신앙의 자리로 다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신호인 것입니다. 두 번째 바울의 지혜는 신앙의 중심추를 다시 세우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처음 신앙의 자리로 마음을 이동시킨 후에 곧바로 신앙의 중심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두 가지 신앙의 중심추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2절인데요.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바울이 지금 작정했다라는, 진짜 큰 결단을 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엄청난 결단을 지금 표현하고 담고 있는 것이잖아. 바울이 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그렇게 작정했다고 이야기할까요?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가 신앙의 중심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를 바울이 경험한 그 순간에 바울은 변화가 됐어요.
예수님과 그의 십자가가 바울을 변화시킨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바울이 직접 경험한 신앙의 중심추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가 고린도 교회를 변화시킨 하나님의 능력이었어요. 고린도 교회가 직접 경험한 신앙의 중심추가 예수님과 그분의 십자가였다라는 것이죠. 전에 이 십자가의 중심추를 고린도 교회가 이미 경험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왜 지금 다시 이 결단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어디에 있는지, 고린도 교회의 모든 문제의 뿌리가 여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진단하는 고린도 교회의 문제의 뿌리가 뭐냐면 중심추가 이동을 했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가 우상에 찌들어 있었던 자신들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었던 신앙의 중심추였는데 지금 그들이 그것을 보지 않고 엉뚱한 것에 마음이 빼앗겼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라는 안경을 통해서 모든 문제를 바라보면 그 문제가 해결이 되어져요. 근데 지금 십자가라는 안경을 벗고 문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점점 문제가 복잡해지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십자가의 안경을 쓰고서 문제를 하나하나 살펴보고 그 문제를 다시 세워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신앙의 중심추가 있습니다. 그거는 성령의 도우심입니다. 4절 5절인데요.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바울은 지금 대비를 하고 있거든요. 이 대비를 통해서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는 거예요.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하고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을 대비하고 있어요. 사람의 지혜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걸 통해서 뭘 말하고 싶을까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랑에 빠졌던 그 출발선, 그 이유가 어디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 실력이나 자기의 지혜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 전적인 성령의 도우심 때문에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에게 들려졌고 그 말씀이 자기 영혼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 우리 안에 믿음이 찾아왔다라는 것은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셨기 때문에 우리 안에 믿음이 시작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선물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바울이요, 이렇게 신앙의 중심추, 십자가가 신앙의 중심추이고 성령의 도우심이 신앙의 중심추라는 것을 다시 일깨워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일깨우면서 바울이 원하는 게 뭐겠어요? 자기들이 붙들고 있는 것, 자기들이 지금 빼앗겨 있는 것에서 다시 돌아갈 지점이 어디에 있는지를 다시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진짜 오뚜기같이 다시 세워지려면 이들이 제대로 된 신앙의 중심추를 붙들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로 다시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성령님을 의지하는 그 삶으로 다시 돌아오라는 것이죠. 그래야지만 건강한 하나님의 사람다운 그런 사람이 되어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고린도 교회의 문제들을 쭉 살펴보면요, 우리는 그 정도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우리는 그런 교회에 비하면은 굉장히 양호하다고 생각하죠. 그리고 또 이런 문제를 일으키는 교회를 보고 있으면 어때요? 그런 교회 때문에 우리까지 지금 위기를 경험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와 그들과 다를까요? 사실 다른 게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이 신앙의 중심추를 잠깐만 벗어나면 곧바로 이런 많은 문제들이 우리를 사로잡을 수밖에 없는 연약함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고린도 전서를 우리에게 남겨두신 이유가 있다면 우리도 신앙이 흔들리고자 할 때, 또 우리 속에 엉뚱한 것에 마음이 빼앗길 위기에 처해 있을 때, 그때 다시 신앙의 중심추를 세우는 것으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다시 처음 사랑, 원래의 방향으로 다시 방향을 잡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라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는데요, 결정적인 영향을 주었던 분이 있어요.
조금 시간이 됐는데요. 제자훈련 숙제검사를 하는데 이 숙제검사를 하다가 고난주간 특별 새벽 예배 때는 반드시 이 설교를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이런 글을 숙제에 썼습니다. 제자반을 하면서 놀라는 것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내가 교회에 다니면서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걸 제자반에서 배운다는 것이다. 1년이면 52주고 몇 번을 빠졌다 해도 40회 이상 주일 설교를 들었을 거고, 간간히 수요 예배도 갔었고 훈련도 받았고 주일학교 봉사하면서 주일학교 설교도 100회 이상 들었을 거다. 그런데 왜 처음 듣는 얘기가 이렇게 많을까? 그런 생각이 드니까 왜 거의 모든 설교가 중생, 거듭남, 구원, 믿음의 본질적인 주제는 빼고 그 주변을 맴도는 현실적인 적용일까 하는 의문이 든다. 제가 생각해 보니까요, 저도 그렇게 설교를 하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현실적인 적용에 대해서는 참 많이 설교를 했는데, 근데 진짜 중요한 신앙의 중심축, 진짜 중요한 것은 그냥 다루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가 참 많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이분이 실제로 이 신앙의 중심축을 자신이 배워보니까 자기가 흔들리고 있었던 조그마한 하나하나의 문제들이 다 거기서 다 해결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게 뭐겠어요? 현실적인 하나하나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문제의 뿌리를 어떻게 다룰 것이냐요. 그러니까 신앙의 중심축가 반드시 건강하게 세워져 있으면 앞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도 금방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신앙의 중심추를 다시 건강하게 세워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처음 신앙, 그리고 우리 가운데 두신 이 십자가가 무엇인지, 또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다시 무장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